다 했는데 지금 안전원이 하는 업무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이 시설협회 쪽으로 이 기술자 관련된 교육은 싹 빼가지고 한국소방시설협회 쪽으로 좀 넘기는 중이고요, 현재. 그래서 2항에 따라 지정된 이런 훈련기관의 지정 취소, 업무 정지 및 청문에 관해서는 이제 앞으로 바뀌는 법이죠. 설치 및 관리하는 법률 47조 및 49를 준용한다. 그리고 기타 지정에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라고 합니다. 시행규칙 25조 2번에 법 28조 2항에 따른 소방기술자 양성 인정교육훈련기관의 지정 요건은 다음과 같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은 없어요. 이번에 신설된 내용들이어서 크게 시험에 나온 적은 없는 내용입니다. 일단 1번에 전국 4개 이상의 시도에 이론교육과 실습교육이 가능한 교육훈련장을 갖출 것. 그래서 결국 협회 단체급밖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소방기술자 양성 인정교육훈련 실시할 수 있는 전담 인력을 6명 이상 갖출 것. 3번에 교육 과목별 교재 및 강사 매뉴얼을 갖출 것. 4번에 교육훈련의 신청, 수료, 성과 측정, 경력관리에 필요한 교육훈련 관리 시스템을 구축 운영할 것. 이번에 기술자 양성 인정 교육훈련 기관은 다음 각고 사항이 포함된 다음 연도 교육훈련 계획을 수립하여 해당 연도 11월 30일까지 소방청장의 승인. 요거는 이제 앞으로 뭐 시설법에도 나오겠지만 안전원도 마찬가지고 매년 교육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청장의 승인을 득한다는 거, 그건 한번 단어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 운영계획, 교육과정 과목, 교육 방법, 기타 필요한 사항이라고 하고요. 자, 계속 이어서 이제 29조입니다. 이제 기술자 실무교육. 요게 원래 있던 법이고요. 앞서 있던, 보셨던 거는 신설된 거고, 요게 이제 실무교육이라는 게 원래 있던 건데, 이게 원래 안전원에서 2년마다 한 번씩 하고 있던 교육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시설협회 쪽으로 같이 이제 다 넘기려고 하는 중이고요. 1번의 화재 예방, 안전관리 효율화, 새로운 기술 등 소방에 관한 지식 보급을 위하여 소방시설업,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설계업, 감리업, 공사업이죠. 방염업까지 또는 관리업까지도 기술 인력으로 등록된 기술자는 행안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실무교육을 받아야 한다. 그래서 이건 의무입니다. 의무. 2년마다 한 번씩 보수교육을 받게 되고요. 이번에 1항에 따른 기술자가 정하여진 교육을 받지 아니하면 그 교육을 이수할 때까지 그 소방기술자는 소방시설업 또는 관리업의 기술인력으로 등록된 사람으로 보지 아니한다. 3번에 소방청장은 주어 체크하셔야 됩니다. 1항에 따른 기술자에 대한 실무교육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하여 실무교육기관을 지정할 수 있다. 청장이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4번의 3항에 따른 실무교육기관의 지정 방법, 절차, 기준 등에 관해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5번의 3항에 따라 지정된 실무교육기관의 지정 취소, 업무 정지 및 청문에 관해서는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47조 및 49조를 준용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시행규칙 26조인데요. 또 1번에 소방기술자는 법 29조 1항에 따른 실무교육을, 자, 요거 시험 문제 2년마다 1회 이상 받아야 한다. 다만 실무교육을 받아야 할 기간 내에 이런 소방기술자 양성인정교육훈련을 받은 경우에는 해당 교육을 받은 것으로 인정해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이번에 소방기술자 실무교육에 관한 업무를 위탁받은 실무교육기관, 자, 또는 현행법상은 한국소방안전원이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원의 장은이라고 합니다. 이 소방기술자에 대한 실무교육을 실시하려면 교육 일정 등 교육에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여 청장에게 보고한 후 10일 전까지 교육 대상자에게 알려야 된다. 이것도 시험 문제입니다. 교육 대상자에게 10일 전까지 통보. 그 다음 실무교육 시간, 교육 과목, 수수료 이런 것들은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라고 하고요. 자, 이어서 시행규칙 27조 1번의 실무교육기관 등의 장은 실무교육을 수료한 기술자의 기술 자격증에 교육 수료사항을 기재 날인하여 발급해야 된다. 자, 이번에 실무교육기관 등의 장은 별지 40호 서식의 소방기술자 실무교육 수료자 명단을 교육